집회장을 쫓아와서 각종 망언과 망동을 일삼았던, 심지어 망나니 짓이라고 할 정도의 반민주적 폭력을 저질러왔던 수구 보수단체들의 이 행위가 청와대 모 행정관의 사주와 지시에 의해서 진행이 되고 전경련과 유수의 재벌 대기업들이 그 돈줄이 되어왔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알려지고 있습니다.
지금 청와대와 국정원 그리고 전경련, 어버이연합을 포함한 수구단체들이 함께 기획하고 실행한 범죄가 벌어졌습니다. 아마 이러한 사실들은 우리가 예전에 이승만 정권, 박정희 전두환 군사 정권 때 많이 들었던, 많이 나타났던 그런 양태라고 생각합니다. 아시다시피 정대협에 대해서, 세월호에 대해서, 또 민주노총 전교조에 대해서, 통합 진보당에 대해서 관제데모를 밥 먹듯이 하고 그들의 고발에 의해서 경찰, 검찰은 수사에 들어가고 그리고 처벌을 일삼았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민중단체, 진보단체, 진보인사에 대해서 자그마한 꼬투리만 생겨도 압수수색, 처벌을 밥 먹듯이 하던 검찰, 경찰 무엇하고 있습니까? 청와대 압수수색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국정원, 전경련 압수수색해야 합니다. 철저하게 규명하고 책임자 처벌하고 재발 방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어버이연합 게이트를 통해서 청와대와 국정원, 전경련이 함께 작당한 이 사건, 말씀대로 군사 독재 정권에나 가능했던 이 사건, 우리는 이 때문에 박근혜 정권을 독재 정권이라고 규정하는 겁니다. 사회, 종교단체, 국민들과 함께 강력한 투쟁 전개할 것입니다. 이 일이 명명백백히 밝혀지지 않는다면 박근혜 정권 청와대에 그대로 앉아있을 수 없다는 것을 강력히 규탄합니다.
을 하고 있었습니다. 뭐 내용은 노동계약 중단, 그리고 세월호 진상규명, 그리고 백남기 농민 쾌유를 기원하고 역사 교과서를 국정화하는 걸 규탄하는 그 유인물을 배포하고 11시 30분에 기자회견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한 11시가 넘어서부터 어버이연합 그 회원들이 와서 그 선전전하는 저희 그 시민단체 참가자들에게 뭐 그 폭행을 가하고, 그리고 이제 집회 그 선전전을 방해하더니 결국엔 11시 반 기자회견 할 때 기자회견을 방해하면서 제가 그 실무자로 있어가지고 그 옆에서 기자회견이 곧 끝날 테니 그만하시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자리에서 수십 명의 어버이연합 회원들이 저를 폭행했고 그 자리에서 코피가 나고 그 왼쪽 눈이 충혈되는 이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그 이전에도 계속 그런 사건은 발생했지만 그래서 바로 조사를 받았고, 그래서 현재 4월 초에 남대문 경찰서에서 그 중간 수사 보고서라고 문서가 한 장 날라왔는데 여전히 2명은 조사에서 입건 중이고 1명은 아직 못 찾았다, 이렇게 그 문서 한 장이 날라왔습니다. 그 통상 저희 진보단체나 그리고 통상 폭행 사건이 일어나면 바로 피해자가 그리고 가해자, 이미 가해자의 동영상들이 언론에 그 동영상이 이미 다 나와 있는데 여전히 아무것도 조사가 되고 있지 않고, 그래서 혹시 최근에 그 추선희 사무총장 건을 보면서 이 사건을 그냥 유야무야 또 넘어가려고 그런 게 아닌가 좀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자리에 섰고요. 그래서 이 그 보수단체의 어떤 이 폭력, 그리고 집회 방해, 그리고 자신과 입장이 다르다고 의견이 다르다고 계속 이 발생하는 이 폭력건과 관련해 가지고 이후에는 강력하게 좀 조사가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저는 이 자리에 그야말로 어버이연합과 그리고 소위 엄마부대라고 말하는 그 보수 그 관제 데모하는 그런 단체들과 청와대의 그 부적절한 관계로 인해서 저희 정대협이 피해 당사자의 <clears throat> 한 단체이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모두 아시겠지만 12월 28일 일본군 위안부 관련해서 한일 그 외교장관의 그 합의 이후에 저희는 도저히 그 내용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서 즉각적으로 반대하는 성명서를 발표를 했고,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 저희는 이것은 무효이다. 그리고 무효를 위한 활동에 저희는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그 다음 주부터 저희들에 대한 음해가 시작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사실 1월 첫째 주에는 사실 저희 정대협 사무실과 부설 전쟁과 여성인권 박물관 앞에 바로 이 어버이연합 그리고 또 <clears throat> 소위 말하는 그 엄마부대라는 이름도 정말 그 길어서 다 일일이 외울 수도 제가 없습니다. 교육과 학교를 위한 학부모 모임, 뭐 부모 마음 봉사단, 엄마의 힘 이런 이름을 가진 보수단체들이 저희 사무실과 그리고 저희 박물관 앞에서 기자회견 내지는 집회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그때 특히 1월 7일 날 집회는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지켜봤는데 오전에 사실은 한 명, 두 명 사람이 모여들던 한 10여 명 정도가 모였어요. 많은 사람이 모인 것도 아니고 10여 명 정도의 주로 나이가 주로 지긋해 보이는 나이 많으신 분들이 모였는데 사실은 모두가 그 얼굴을 가렸더라고요. 마스크로 얼굴을 가리고 그러고 나서 한 10분 정도에 걸쳐서 기자회견을 했는데 정말 그 성명서도 정말 어이없는 그 내용이었습니다. 성명서 그 제목이 뭐였냐면 한일 관계를 이간질하는 정대협이라는 그런 제목이었고, 그리고 정말 10분 안에 후닥닥 성명서를 읽고 그러면 기자회견도 정말 형식도 제대로 안 갖추어서 끝나는 거예요. 근데 사실 그때 그 자리에 왔던 몇몇 그 신문 기자님들이 오히려 그 질문을 했더니 그분들이 뭐라 그러면 자기네는 모르니까 자기네한테 질문하지 마라. 그럼 누구한테 질문을 해야 되냐라고 물어보니까 대표한테 질문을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 기자님이 그럼 도대체 그 대표님이 어디 계시냐, 대표님한테 그럼 질문을 하겠다라고 얘기했더니 대표님이 또 그 자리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서둘러서 막 현수막을 걷고, 그러니까 인증샷만 그야말로 하나를 찍고 막 떠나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사실 그 자리에 있던 그 기자님들이 오히려 그분들한테 막 화를 내더라고요. 이게 무슨 기자회견이나 이런 거 하려고 바쁜 우리를 불렀느냐 그러고 막 항의를 하니까 뒤도 안 돌아보고 현수막을 막 걷어갖고 가더라고요. 사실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이거는 정말 자발적인 그리고 제대로 된 기자회견이나 집회가 아니구나. 단지 인증샷을 찍고자 하는 그런 집회에 불과하구나라는 거를 저희는 이미 알고 있었죠. 이후에 어버이연합이 집회를 하면서 저희 실행이사 중에 한 분의 사진을 그야말로 피켓에다 크게 실어가지고 그야말로 그 간첩을 하는 간첩 활동을 하고 북적을 이롭게 하는 사람이 바로 정대협의 임원이라고 피켓 시비까지 했어요. 사실 그때 저희는 그 피켓을 보고서 너무 경악을 금치 못했죠. 그리고 도대체 그 실행이사님을 저희가 그 실행이사님이 얼마나 놀래고 사실 마음 아팠을까. 그리고 우리도 사실은 그거를 보는 순간 너무 가슴이 철렁했고 도대체 저 실행이사님을 어떻게 위로해야 될지, 그리고 앞으로 저 사람들이 우리를 얼마나 음해하고 우리를 공격해야 될지에 대해서 너무 섬뜩한 생각이 들어서 저희는 정말 그 일종의 그 공포감까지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그 실행이사님은 사실 우리 정대협을 위해서는 자신이 그 실행이사를 안 하는 게 좋겠다라고 사실은 그 일로 인해서 결정을 내렸고, 그래서 2월에 있는 저희 총회에서 사실은 그분은 실행이사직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었어요. 그 다음에 2월 달에 사실은 그 귀성객들에게 서울역에서 저희를 음해하는 그런 전단지를 나눠줬는데 그 전단지를 만든 사람들의 이름이 정대협의 진실을 알리는 모임, 일명 소위 그 정진모라는 단체였는데요.
그 유인물의 내용을 보고 저희는 또 정말 전율을 그리고 정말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 거기에는 우리 정대협에서 일하고 있는 저희 대표들 그리고 실행이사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거론해 가면서 우리들이 그야말로 종북을 했다라는 내용들을 거침없이 하나하나 가면서, 그리고 어디서 알 수도 없는 이상한 사진들을 가져다가 덧붙이고, 그리고 그 가족들까지 동원을 해서 그야말로 여러 페이지에 걸쳐서 그런 유인물을 귀성객들에게 나눠주고 있었습니다. 정말 우리가 일정 정도 배후가 있다라고는 예측은 했지만, 그리고 추측은 하고 있었지만, 이것이 진실로 드러나는 것을 보면서 정말 이 정권은 해도 해도 너무한 정권이구나. 정말 이 정권은 안 되겠구나. 더구나 선거를 통해서 여소 야대를 만들어낸 민심을 아직도 읽지 못하고 있구나. 그리고 일본군 위안부 12.28 일본군 위안부 합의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고 그것을 무효화시켜야 된다라고 생각하는지를 눈곱만치도 아직 생각하지 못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노동자의 피땀을 착취해서 재벌의 금고를 수백조를 쌓아놓은 전경련이 정권의 온갖 탈법과 불법으로 법인세 세금 혜택으로 노동자 중에 피땀을 착취한 전경련이 뒷돈을 대고 청와대가 지시하고 어버이연합이 집회 현장에서 방해하고 진위를 왜곡하고 이간질시키는 파렴치한 범죄 행위를 삼았습니다. 관제데모의 가장 큰 피해자가 민주노총입니다. 전경련이 주문하는 것이 박근혜가 추진하는 노동개혁이고 바로 여기에 민주노총을 종북, 빨갱이, 폭력 집단, 매도 앞장선 것이 바로 이 추악한 범죄의 커넥션이 세상에 밝혀지고 있습니다. 비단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지만 우리는 그 어느 단체보다도 그 어떤 사람보다도 이 중대한 범죄 행위에 대해서 그냥 있지 않을 겁니다. 어제 우리 소속의 사무연맹에서 전경련 앞에 가서 전경련 해체 요구를 했습니다. 숫자로 계량하지 못하겠지만은 이번 범죄에 대해서 민주노총은 재발 방지하는 요구가 아니라 철저하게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그 책임은 청와대 행정관의 파면을 포함해서 민주노총이 청와대에 대해서 전경련에 대해서 손해배상할 겁니다. 정신적인 위자료 요구할 겁니다.
헌법상 누구나 가지고 있는 기본권, 인권을 유린하고 생존권을 요구하는 너무나 정당한 우리의 목소리를 짓밟으면서 이렇게 파렴치한 범죄를 저지른 것이 어버이연합에 국한하지 않는다고 판단합니다. 청와대는 당사자 즉각 파면과 대통령의 사과 먼저 해 있어야 될 겁니다. 정말 참담합니다. 민심이 혹독한 심판을 독선과 독주, 독재 권력에 대해서 심판했다는 것도 모르고 여전히 이 사회 국민의 생각과 동떨어져서 직거래 대하면 파견법이 일석사조라고 직거래 대하면 그자가 상식 있는 사람인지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버이연합을 먼저 이렇게 직접 대면한 것은 민족문제연구소가 좀 일찍 대면했던 것 같습니다. 2009년 11월에 이명박 정권 때죠. 저희가 친일 인명사전을 발간을 했지 않습니까? 2009년 11월에 우리 시민들의 성금으로 친일 인명사전을 발간했는데 그 한 달 후에 바로 어버이연합 그 할아버지들이 한 200명 몰려오셔가지고 연구소 사무실로, 저희 건물도 아니지만 오셔서 하여튼 데모를 하고 가시고 계란도 던지고 가시고 뭐 등등 하셨는데, 그때 뭐 주요하게 뭐 내세웠던 구호가 방학진이 나와라 뭐 이런 건데요. 제가 그 대열에 있었는데 저를 모르시더라고요. <laughs> 아마 아셨으면 제가 아마 집단 린치를 당했을 건데, 왜냐하면 그 저희 건물 지키는 관리 아저씨를 엄청나게 패시더라고요. 근데 그 현장에는 이제 동대문 경찰서, 저희 관할이 동대문 경찰서인데 동대문 경찰서 경찰분들, 그 다음에 동대문 경찰서 서장까지 직접 나와서 저희 보호해 준다고 나오셨는데, 경찰서장이 나와 있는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이 건물 관리하시는 아저씨를 린치를 가해서 이분이 피도 흘리고 아주 병원에 가셨는데요. 그래서 제가 보면서 야, 정말 제가 나섰으면 저도 큰일 날 뻔했다. 모른 척하고 있길 참 다행이다 라는 정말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2009년에 이후에 한 번도 어버이연합의 기세가 꺾인 바가 없고 최근까지도 그렇고, 뭐 아까 말씀하신 분들도 사례가 다 아니까 중복해서 말씀 안 드리겠지만, 또 하나 충격적인 것이 작년에 광복 70주년이었습니다. 광복 70주년에 유례없이 정부가 광복 70주년 행사를 축소해서 진행했죠. 광복 60주년 행사 때 비교하면 정말 거의 하지도 않은 것처럼 광복 70주년 행사 넘어갔는데, 작년 연말에 국회 예결위 과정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오랫동안 추진해왔던 사업 중에 하나가 국가보훈처 예산으로 국외 사적지 탐방 사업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만주, 시베리아, 중국 이런 데서 독립운동하셨던 분들의 현장을 답사하고 시민들과 함께 학생들과 함께 하는 사업들이 있는데, 그것을 이제 지원하던 그 국가보훈처 예산이 있었는데 그것을 작년 연말에 전액 삭감시켰습니다.
큰 돈도 아닌데요. 전액 삭감시키면서 광복 70주년에 오히려 더 국외 사적지를 탐방하고 독립 유적지를 탐방하라고 예산을 늘려도 시원치 않은 판에 오히려 기존에 있던 예산을 전액 삭감시켰던 일이 작년 연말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 12월에 많은 일이 있었네요. 보니까요. 12.8 위안부 졸속 합의부터 해서 독립운동 유적지를 가지 말라고 하는, 독립유적지 답사를 하지 말라고 하면서 전액 예산을 제로로 만들어 놓는 이런 일도 있었다. 그러면서 그 겉으로는 또 역시 국정화를 강하게 또 추진하고, 또 최근에 또 대통령이 또 국정화를 계속 흔들림 없이 추진하겠다. 내년 3월이 되면 모든 학생들이 이제 국정교과서를 받아보면서 공부할 텐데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 거죠. 뭐 대통령 태도가 변할 거라고 생각은 안 하겠지만 어쨌든 이런 사실들이 아주 치밀하게 아주 몇 푼 안 되는 돈까지 다 찾아내서 이런 의미 있는 사업들을 굳이 긁어내는 자들이 있다는 거죠. 그것이 청와대 행정관이든 아니면 손발이 되는 어버이연합이건 아니면 어버이연합과 유사한 단체지만 같은 사무실 쓰지만 여러 개의 이름으로 등장하고 있는 유사단체들. 그렇게 하면서 각종 그 공익적인 사업의 예산은 다 가지고 가고 또 독립운동 이야기라든지 이런 것들은 전혀 못하게 하는 이런 사업들을 이번 국회 때 반드시 밝혀내고 그 책임자가 누구인지 광복 70주년에 맞춰서 독립운동 유적지 답사를 하지 말라고 예산을 제로로 만든 기재부 담당자, 청와대 담당자 어떤 커넥션이 있는지 그것도 좀 저희가 밝혀야 될 고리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기자회견문. 소위 어버이연합 게이트가 확산되고 있다. 청와대가 이들에게 친정부 집회를 지시하고 전경련과 굴지 재벌들이 뒷돈을 대고 그 돈으로 탈북자들에게 일당을 주고 집회에 동원한 사실이 확인되고 있으며, 국가정보원이 이 단체들의 신문 의견 광고와 1인 시위, 전단지 배포 계획까지 개입하는 정황도 드러나고 있다. 그간 어버이연합은 정권의 실정을 규탄하는 집회 주변에서 반대 집회를 개최하고 집회 참가 인원에 부합하지 않는 고성능 확성기로 집회를 방해해왔다. 또한 이들은 일반인이라면 알기 어려운 일상적 소규모 집회와 기자회견 등의 정보를 놀랍도록 신속히 입수하여 거기에 적지 않은 참가자까지 모아 현장에 나타나 종북 빨갱이 등 각종 욕설, 폭언과 참가자 폭행 등으로 행사를 방해해왔다. 그렇게 이들은 자식과 친척을 잃고 고통받는 세월호 유족들을 모욕하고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에게 한일 야합의 이양을 강요하며 이 정권의 극단적 대북 적대와 전쟁 불사 정책을 옹호하였으며 노동개혁 강행을 위한 청와대 전경련의 관제 서명운동을 진행하고 통합진보당 강제 해산에 반대하는 이들에게 붉은 페인트를 덮어씌웠다. 이렇게 이들은 정권의 핵심적 이해가 걸린 사안에는 어김없이 나타나 정권에 분노하는 자연스러운 민의의 형성을 방해하고 왜곡하려 시도해왔다.
최근 드러난 사실들은 이러한 어버이연합의 행태가 자연 발생적인 것이 아니며 청와대가 지시하고 재벌들이 돈을 대며 국정원이 기획한 관제 데모였으며 결국 청와대가 권력과 자금을 동원해 집회와 시위의 자유를 침해하여 정권의 실정에 반대하는 민의를 왜곡하는 민주파괴 헌법 유린 행위를 자행해왔다는 것을 명백히 보여주고 있다. 지금이 무슨 군사독재 정권 시절인가? 관제데모나 기획해 민의를 억누르라는 이 정권의 시대착오적 행태를 개탄하지 않을 수 없다. 청와대, 전경련, 국정원, 어버이연합, 탈북자로 이어지는 권력의 추악한 실체가 드러나자 청와대는 이를 일개 행정관의 행위로 꼬리를 자르려 시도하고 있고 전경련의 책임자는 해외로 줄행랑을 쳤으며 국정원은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다. 국민의 심판으로 무너지고 있는 권력을 지탱하려 몸부림치는, 어떻게 하건 심판을 피해보려는 이 정권의 행태가 참으로 가관이라 하지 않을 수 없다. 우리 한국진보연대는 청와대가 지시하고 국정원이 기획하고 재벌이 돈을 대고 어버이연합이 탈북자들을 고용해버린 민주파괴 헌법유린 관제데모 행각을 강력히 규탄하며 이에 대한 대통령 사과, 철저한 수사와 진상규명, 책임자 처벌, 재발 방지를 요구한다. 국회는 즉각 국정조사에 착수하여 이번 사건에 대한 철저한 진상규명에 나서야 할 것이다. 박근혜 정권은 왜 이번 총선에서 기존의 정권 지지층들조차 이 정권에 등을 돌렸는지, 왜 그간 친정권 행동들을 자임하던 어버이연합 내부에서 폭로가 터져나와 검은 커넥션이 드러나고 있는지 스스로 성찰해야 할 것이다. 부친과는 다르게 그나마 남은 임기라도 제대로 마치고 싶다면 박근혜 대통령은 총선 민의를 수용하고 그간의 반민주, 반민생, 반평화, 반통일 폭주를 중단해야 할 것이다. 끝구호는 세 번씩 같이 외쳐주시길 바랍니다. 군사독재식 관제데모, 박근혜 대통령은 사죄하라! 검찰은 청와대, 국정원, 전경련 유착에 대한 진상을 규명하고 관련자를 처벌하라! 국회는 국정조사권을 발동하여 총체적 실체를 규명하고 재발방지 대책을 수립하라!
청와대의 지시와 사주, 이 몸통은 국정원과 돈줄 댔던 전국경제인연합회가 있고 그 꼬리에 지금 허현준 행정관, 그 다음에 어버이연합 이미 지금 주랭랑을 쳤습니다만은, 예. 그러나 청와대는 엊그제 보도편집국장단 간담회에서도 자기는 개입됐다는 보고를 안 받았다. 개입이 안 됐다고 보고받았다. 이러고만 지금 모로소로 일관하며 꼬리 자르기로만 이걸 모면하려고 하는 이런 청와대의 이 행위를 조롱하고 규탄하는 퍼포먼스입니다. 검찰은 청와대의 눈치를 보면서 지금 늦장 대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